자, 수열의 합을 구하여라. 이 수식 많이 봤을 텐데요. 이걸 혹시 상황으로 대응시킬 수 있을까? 이 수식을 상황에 대응시킬 수 있을까? 자, 지금 옮겨 써봤는데요. 자, 이게 뭐 첫 번째 항이 이렇고 두 번째 항이 이렇다. 첫 번째는 1이고 두 번째는 2니까 K번째는 K겠다. 그리고 첫 번째는 아무것도 안 뺐고 두 번째는 1을 뺐으니 K번째에서는 K-1을 빼겠다. 이게 일반항이다. 그걸 계산하면 된다. 뭐 그 방법 있습니다. 전 다르게 해보겠다는 얘기예요. 자, 어떤 n 플러스 2개의 수가 있다고 합시다. 이 n 플러스 2개의 수 중에서 3개를 뽑게 됐을 때 크기 순으로 A, B, C라고 한다면 크기 및 순서가 정해져 있다면 순서를 생각할 수 없기 때문에 n 플러스 2C 3이겠죠? 자, 그런데 이 상황에서는 저는 두 번째로 큰 수의 모든 가능성을 따져볼게요. 만약에 두 번째로 큰 수가 2라면 A는 한 가지의 선택 방법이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C는 n 플러스 2개 중에서 2개를 뺀 n가지가 가능하겠죠. 혹은 B가 3이라면 A는 1 또는 2라고 하는 두 가지의 선택 방법이 있을 수 있고, 그러면은 제일 큰 C는 n 플러스 2개 중 3개를 뺀 이만큼의 선택 가능성이 있게 되겠죠. 이게 무슨 뜻입니까? 이게 잘 보세요. 이게 누구죠? 이게 얘입니다. 얘는 얘네요. 그죠? 그리고 각 상황들은 겹쳐지지 않는 배반 사건이기 때문에 경우의 수를 합하게 되죠. 쭉쭉쭉쭉 가서 만약에 B가 n 플러스 1이라면 A는 n가지의 선택권이 가능하게 되고요. 그리고 C는 한 가지만 있더라. 즉, 이 수식은 1부터 n 플러스 2까지의 수들 중 크기 순서대로 3개를 뽑는, 즉 3개를 뽑되 순서를 생각하지 않는 경우의 수를 의미하는 겁니다. 이 수식은 이런 시그마로 쓸 수도 있지만 n 플러스 2c 3이라고 한 번에 쓸 수도 있다.